아이돌 황영웅의 일상은 항상 빛나는 무대나 화려한 영상만이 아닙니다. 그의 진정한 모습, 그의 일상, 그리고 그의 가족에 대한 따뜻한 마음이 이번 소식을 통해 많은 팬들에게 공유되었습니다. 어느 날, 황영웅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힘들게 촬영을 하던 중 그의 집 근처에서 발생한 사건으로 인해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는 촬영 스케줄로 인해 제대로 된 식사를 하지 못하고 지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집에 도착했을 때 그를 기다리는 것은 테이블 위에 놓여진 따뜻한 저녁 식사였습니다. 이 뜻밖의 일에 그와 그의 매니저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누가 그의 집에 들어와 이런 마음씀을 해주었을까? 이 의문은 이웃들의 도움으로 해결되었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바쁜 황영웅을 위해 멀리서 와서 저녁을 준비해준 것이었습니다. 어머니는 황영웅이 바쁜 스케줄로 인해 제대로 된 식사를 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그를 위해 특별히 요리를 해준 것이었습니다. 이 따뜻한 모습은 황영웅과 그의 어머니 사이의 깊은 가족애를 보여주며 많은 팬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들은 이런 소소한 일상의 모습 속에서도 황영웅의 가족애와 사람 사이의 따뜻한 인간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이야기는 소셜미디어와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황영웅의 일상에서 발견된 이 따뜻한 모습에 감동을 받았으며 그의 어머니의 세심한 배려와 사랑에 대해 높이 평가하였습니다. 이러한 황영웅의 가족애는 그의 음악과 예술적인 활동뿐만 아니라 그의 일상에서도 빛을 발하며 많은 팬들에게 큰 행복과 기쁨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따뜻한 모습이 그를 더욱 사랑하는 이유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이런 소소한 일상의 모습에서도 황영웅의 진실된 모습을 볼 수 있었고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사람으로서의 모습에도 큰 감동과 사랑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황영웅은 그의 아이돌로서의 이미지뿐만 아니라 그의 사람으로서의 모습으로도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